야, 나 뭐 이상한 거 많이 키워놨네? 아, 요거 하이퍼리그에서 써보고 싶었어. 요거. 아, 근데 항상 문제점이 이거 뒤에 쓸만한 포켓몬이 없어. 대짱이에다가 요즘 드래피온이 그렇게 좋다면서요. 이거 한번 쓸까? 맞겠지? 어, 가자. 가라, 가라르파이어. 어, 뭐야, 질뻑이. 이거 내가 좀 불리하잖아. 일단 바꿔. 무조건 바꿔. 이걸 안 바꾼다고? 뭐야, 왜 안 바꿔? 엥? 질뻑이가 여기서 안 빠진다. 아, 여기서 빠지겠다. 아, 큰일 났다. 어, 여기서도 안 빠진다고? 이러면은 합법적 의심인데? 야, 쉴드도 안 빼? 아, 뭐 하는 거지? 뒤에 대짱이 마땅히 잡을 만한 게 없나? 아, 뭐야, 장크로다가 있었잖아. 뭐야, 저거. 아이, 뭐야, 있잖아. 이러면 여기서 한번 막아줄까? 그 다음에 하케를 쓰는 거야. 그러면 맞겠지. 야, 이걸 안 막아? 아, 요즘 지진을 안 드나, 대짱이가? 아, 왜지? 아, 나 분명 지진까지 모았는데? 요즘 대짱이가 지진을 안 드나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잠시만. 야, 질 것 같은데? 뭘까? 왜 안 막을까? 아, 뭔가 좀 되게 큰일이 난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막지 말자. 냉동빔이어도, 어, 하케다. 어, 살았다. 이거 막으려나? 이것도 안 막어. 아. <laughs> 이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아, 저거 뭐야. 버려, 버려, 버려. 오! 아, 버리지 마, 버리지 마. <laughs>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어, 이제 막는다. 야, 누가 이기냐, 이러면은. 야, 이러면 누가 이겨. 일단은, 아, 근데 이거 쉴드 쓰기 좀 무서운데? 썼다가 또 이상한 거 날라오면 어떡해. 세휘. 어우야, 나이스. 이러면은 그냥 이대로 가도 이길 것 같은데? 깨물어 부숴주고. 야, 이걸 안 막아? 뭐야. 아이, 너 필살기가 뭔데 대체. 뭐야, 끝까지 세위인데? 아, 설마 개척하기인가? 뭐야, 잠시만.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진다고? 아니, 설마. 아, 나이스. <laughs> 아, 질 뻔했다. 다행스럽게도 개척하기였습니다. 야, 요즘에 뭐 크레세리아 이런 거 안 나? 오, 이상했고 좋다. 야, 이거야, 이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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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야. 기라티나 좋다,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넌 할 수 있어. 이거야, 이거야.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가자, 가자. 무조건 원힘이지. 원힘 아니면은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오? 드크? 어? 드크? <laughs> 일단 원세임. 그러면은, 오야, 여기서 또 막았어. 뭐지? 아니, 대체 뭘까? 아, 이제 좀 무서워질라 그러네. 이러면은 showdown 한번 갈까? 어, 갈까? 쉴드 없이 그냥 아주 치열한 싸움을 가볼까? 이상해꽃 말고 다른 게 나올 것 같은데.
이야, 도게키스. 그럼 여기서 원시힘 날려주고 이걸로 바꾸면은 이상의 꽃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뭐야, 왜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느려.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느려 저 사람. 야, 이러면 또 지진을 맞게 되고 <laughs> 이러면은 안 맞아도 될 지진을 맞고 하이드로 캐논이 무서워서 차징을 쓰게 되고 <laughs> 그러면은 남겨두었던 파이어가 나가서 이상의 꽃 여기서 의도적으로 죽는 거지. 왜냐면은 제가 나가서 평타를 좀 더 모을 수가 있으니까 한 3번 정도, 그치? 그러면은 뒤에 페어리니까 <laughs> 아, 모든 게 다 내 예상대로야 이거. 이러면 이제 깔끔하게 오물폭탄 마무리. 나이스. 이번에는 가로막구리. 잠깐만요, 저거 가로막구리? 아, 저 어떡하지? 쟤 뭐 있나? 아, 뭐 없을 텐데 가로막구리? 아, 뭐 있나? 아, 있을 리가 없는데. 블로킹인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좀 큰일이 났는데? 아니, 블로킹 가로막구리. 막았어, 잠시만. 아, 막았어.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잠깐만, 이거 완전히 물렸잖아. 블로킹 2stack이면 좀 무서운데? 아, 잠깐만요. 아니, 블로킹 2stack은 야, 막았어. 야, 3stack까지. <laughs> 야, 잠깐만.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제 블로킹에 모든 걸 건다. 아니, 미친. 아, 몇 스택이야 저거. 잠깐만. 야, 이거 오물폭탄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는 거 맞냐 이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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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큰일 났다. 야, 어떡하지? 그래도 우선권 이겼어. 나이스. 아니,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아니, 가로막구리 하나에 진짜 다 죽네 이거. 아, 막지마 막지마. 얘 살아서 뭘 한다고 얘가. 아, 깜짝백이야 그 와중에. 야, 진짜 가지가지 한다. 이러면은 아, 일단 막지마. 침착하게. 아, 막을 뻔했네. 아, 일단 침착해야 돼. 오이씨, 뭐야 뭐야, 저기 뭐야 저기. 잠깐. 아, 브레이브버드 쏘고 튈걸. 아, 잠깐만. 야, 이러면 이길 수가 없잖아. 아, 잠만요 잠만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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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부버티 할걸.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 어떻게 이기냐? 저 큰일 났다. 야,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는 플랜이 뭐가 있을까? 아니, 잠깐만. 이제 뒤에 파이어로가 있다든지 이런 거 아니면 좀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어?
잠깐만, 이거 날라오잖아. 아, 이거 좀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푸실 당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푸실인데? 무조건 푸실인데? 잠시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평타 안 아프니까 막지 말자. 평타는 안 아프잖아, 그죠? 푸실만 조심하면 돼. 하나, 둘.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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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좋아. 모든 게 내 계획대로야. 일단은 침착하게, 침착하게. 정말 침착해야 돼. 그 다음에 브레이브버드. 야, 이거 침착해서 이겼다. 야, 야, 이거. 야, 개쫄린다. 야, 이거 어떻게 이긴 거냐? 아니, 무슨 코딩하는 거 보는 거 같아. 의도치 않게 다 흘러가, 뭐가.